네, 안녕하십니까. 아이테드의 서지훈입니다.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씩 경험할 수 있는 김서림이나 성에, 추운 겨울 아침 성에 제거 때문에 불편하고 운전을 하다 보면 갑자기 발생하는 김서림 때문에 위험하거나 아찔한 경험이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오늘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차에서 김서림이나 성에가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내부와 외부의 온도차 때문입니다. 자동차 뒷유리창에는 열선이 있기 때문에 그 열선으로 성에와 김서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만 운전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죠. 하지만 앞 유리창은 어떨까요? 앞 유리창에는 시인성 확보 때문에 뒷 유리창에 있는 열선을 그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장착된 공조기를 이용해서 공조기의 바람을 이용해서 제거를 할 수밖에 없죠. 또 하나의 방법은 시중에 판매를 하고 있는 김서림 방지제나 성에 제거제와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마 다들 한 번씩 사용해 보셨겠지만 짧은 지속시간과 매번 칠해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아마 계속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또한 최근 한 뉴스에는 이 김서림 방지제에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고 있죠. 자, 그러면 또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만약 돈이 매우 많으시다면 전면 유리창에 열선이 들어간 수입차를 살 수 있습니다. 이 수입차에 포함된 열선은 고가의 풀옵션 차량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뒷유리창 열선보다는 얇지만 눈에 매우 잘 보이고 그리고 빛 번짐이나 빛 반사 현상이 있습니다. 또한 불균일한 발열에 소비 전력까지 높아서 이 기능이 동작하는 동안에는 다른 전자장비 기능이 꺼지게끔 설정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또한 가격이 높아서 실제 북미나 유럽에서도 옵션을 채택하는 확률이 그렇게 크진 않답니다. 고가의 비용을 지불하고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얻지 못해서 시장에 확장이 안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성에와 김서림을 제거하기 위한 전면 유리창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인성, 투명성입니다. 선이 보이면 운전에 신경이 쓰이고 아무래도 거슬립니다. 그래서 가격이라든지 높은 소비 전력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시인성에 대한 확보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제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고 해도 시장의 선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이 점을 착안했습니다. 선이 보이지 않으면서 투명하게 발열을 할 수 있는 방법. 자, 여러분, 저희가 만든 제품입니다. 선이 보이십니까?
저희는 이것을 유리 제조 공정 라인에 넣어서 유리와 유리 사이에 저희가 만든 투명 열선을 넣어서 만든 스마트 글라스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것이 가능한지 한번 볼까요? 저희가 도전성 물질로 사용하는 것은 은 소재의 은으로 된 나노 크기의 와이어입니다. 이것은 사람 머리카락 굵기의 약 5000분의 1로 맨눈으로는 절대 볼 수가 있는 사이즈가 아닙니다. 저희는 이것을 용액 속에 잘 섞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기판 위에 고르게 잘 도포합니다. 뿌옇게 흐려진 것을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국내외 11건의 특허를 가진 우리만의 특별한 공정을 이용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처리를 하게 되면 와이어 간의 결합이 향상되며 전기적 특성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발열 특성도 균일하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제품을 저희는 추운 겨울날 야외에 하루 정도 방치를 했더니 약 2mm 두께의 성에가 얼어있는 것을 확인하고 전원을 한번 인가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원을 인가하자 유리 표면에서 발열이 일어나 성에가 천천히 녹아서 흘러내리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내부의 김서림 제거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만든 투명 열선은 선이 없기 때문에 빛반사나 빛번짐이 없어서 깨끗하고 투명한 시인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선이 아닌 면에서 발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균일한 발열, 전면적에 대한 발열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뿐만 아니라 소비 전력도 기존 제품 대비 절반 이하로 차에 무리를 주지 않기 때문에 고용량의 배터리를 장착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시동을 켜지 않고 동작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낮은 전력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은 소재는 비싸지만 우리가 가진 공정 기술로 기존 제품 대비 절반 이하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쉬운 시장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만든 제품에 대해서 외부의 코라스 인증기관의 인증을 받은 신뢰성 내구성 평가기관에 의뢰하여 자동차 유리 규격의 ES 평가를 진행을 하였고 그 결과 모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유럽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과 NDA를 맺고 작년 11월부터 샘플 공급 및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중 한 회사에서는 올 하반기 새로운 전기차 모델에 적용될 전면 투명 열선을 기존 방식이 아닌 우리 아이테드 방식의 투명 열선을 채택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성에와 김서림이 생길 수 있는 헤드라이트, 카메라, 그리고 전면의 자동차 자율주행용 센서에도 저희 투명 열선을 적용하기 위해 다양한 제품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기차의 경우에는 이 소비 전력이 매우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저전력으로 구동이 가능한 투명 열선 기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또 우리의 기술은 유리뿐만 아니라 필름 위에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썬팅 필름 위에 저희의 투명 열선을 내재화하였고 실제 차에 장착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김서림이 발생해도 저희가 만든 썬팅 필름 위의 투명 열선에는 전혀 김서림이 발생하지 않아 시야를 가리지 않고 운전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이 업계의 글로벌 1위 기업과 계약을 통한 제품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빠르면 여러분들은 곧 우리 아이테드의 투명 열선 기술이 들어간 썬팅 필름을 시장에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투명 열선 기술을 이용해서 스마트 글라스를 만들었고 다양한 글로벌 기업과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착용형 헤드 마운트, 그리고 카메라나 CCTV, 냉동 냉장 쇼케이스, 또한 건축 및 인테리어용에 들어가는 유리나 거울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한 시장조사 전문기관에서는 2023년 이 투명 열선이 적용될 수 있는 시장의 크기가 약 15조 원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첫 매출은 냉동물류관리용 PDA에 들어가는 열선입니다. 영하 20, 30도에서 물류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부와 스캐너 창에서 성에와 김서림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업체에서는 작년 10월부터 저희 제품을 실장에서 테스트한 결과 올 6월에 저희 제품이 들어간 PDA를 양산하기로 최종 결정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첫 매출로 시작해서 2023년까지 약 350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 시장에서 좀 더 빠른 진입과 다양한 확장이 가능하다면 이 목표를 훨씬 상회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 저는 자신합니다. 저희 스마트 글라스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자동차, 디스플레이, 반도체 분야에서 수십 년간 경력을 쌓은 핵심 인력을 중심으로 패기 넘치는 20, 30대의 젊은 연구원들과의 끈끈한 케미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우리는 한 단계 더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 기술에 관심을 가진 투자자, 그리고 우리 기술을 같이 시장을 개척할 파트너, 또 우리 기술과 함께 개발할 수 있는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스마트 글라스는 성에 및 김서림 제거를 위한 솔루션으로 자리 잡아 여러분들 주변에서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제품이 될 것입니다. 투명하게 세상을 보다 아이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